안녕하세요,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네. 오늘은 여기 이태원이에요, 이태원.
이태원 골목 안에 바로 여기 왔습니다.
네, 이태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네네. 우리나라 아메카지의 대표 주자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죠?
네, 바로 네스트 스토어.
네. 네스트 스토어. 네.
짠.
안 와봤지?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사실은. 네, 처음.
저도 처음 와봤어요.
네.
<laughs> 네스트 스토어랑은 뭐 거래 관계가 계속 있긴 했는데
아, 또 심지어 거래를 했는데 안 와봤다는 건 저는 이런 접점이 없었거든요.
친해진 지는 얼마 안 됐어. 뭔 소리야.
없었고, 아마 그
이 사람은 원래 별로 이렇게 그 접점이 없습니다.
접점이 없고, 저는 약간
이 사람은 친구가 없어. 안 만나.
청정수의 가재랄까요? 그런.
하여튼 여기는 이제 이태원이에요. 이태원. 네, 이태원이고 이렇게 골목, 이거 어디라고 설명해야 돼? 여기. 여기 뭐지?
그 옛날에 수지스. <laughs> 수지스라고 옛날 우리나라 이런 아메리칸 다이너가 없었다고.
수지스 알면 옛날 사람이야. 알죠, 알죠. 아, 수지스 되게 유명한 집이었어. 진짜. 네, 브런치 먹을 때가 별로 없었어요, 그 시절.
없었을 시절에.
네, 수지스 알아들으신, 맞아요.
그러니까 코너에, 그러니까 여기 녹사평역 그 삼거리에서 약간 내려오면 있는 첫 번째 골목.
그지? 응. 그렇죠. 이 동네가 생각보다 이런 또 편집샵이 별로 없어요. 이 지역에선 되게 보석과 같은 곳이죠. 네. 들어봅시다, 빨리. 네, 얘기 그만하고.
아, 이 외관이 잘 해놨네.
웨스턴이야, 웨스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기 여기 계신 분이 저기 네스트 김성훈 대표님이라고. 우리 저희 방송에서는 처음 뵙죠.
안녕하십니까. 네네. 아, 네.
네.
푸티지는 처음이죠.
이분도 유튜버예요.
네.
아, 네.
네.
유튜버고 가끔씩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말실수도 가끔씩 하시고 그런 타이밍으로 알고 있는데 어렵죠, 어렵죠.
네. 네네. 아, 그래. 유튜버 그래서 어렵더라고요. 그게. 네.
예. 근데 뭐 네스트 스토어 뭐 히스토리 이런 거 살짝 그동안 해왔던 거 그런 거 한번 소개해야죠.
근데 좀, 저희요? 저희는 일단 아메카지 베이스로 자리를 잡아서 가장 대표 브랜드가 프릴러스로 진행하고 있고,
저희 그 조스게러지 조성훈 대표와는 이제 서로, 예, 그쵸, 약간 대척
대척 관계라고 할 수도 있죠. 네, 네,
경쟁자잖아,
관계고,
네, 네, 네.
경쟁자.
이게 사실은 이게 주변에서 봉꾸라가 좋아요, 프리윌러스가 좋아요.
네.
그럼 당연히 봉꾸라죠. 저희는 <laughs> 우리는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입장이고, 이제 여기는 거꾸로 얘기하는 입장인 거죠.
그래서 봉꾸라 입고 왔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풀착이네, 봉꾸라.
불착 아닌데요. 이거는 레이지포트 스포팅 클럽인데.
아, 그렇군요.
네네.
오, 근데, 네.
되게 괜찮지? 이거 바잉할래?
몰라봤네. 아, 근데 진짜, 근데 가격만 괜찮으면 저는 네.
<laughs> 바잉할래? 이거 가격 괜찮지. 괜찮지.
그래요? 아, 진짜?
괜찮지. 자, 네.
저는 완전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런 거.
그러니까요. 네.
네.
제가 요즘에 가깝게 지낸 이유를 아시겠죠, 여러분?
구경할까요?
<laughs>
<laughs>
상당히 신발 사장이 있잖아. 상당히 계산적이다. 이거 보면은 계산적이야, 이거.
계산적이 아니고 비즈니스 마인드가 굉장히 탄탄하게 갖춰져 있다.
계산적이야. 그냥 업계에서 친한 형 동생으로 뭐 관계를 맺을 수 있잖아.
이런 해석이죠.
뒤에 깔려 있다고 다 이게.
형도.
그렇죠.
뭔
이거죠.
<laughs> 네.
이거야. 바로.
감사합니다.
동기 못지 않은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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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네, 이게 과잉해 주셔가지고.
막 이런 거 막 하잖아.
네.
스토리가 다르죠.
네.
이렇게 사실은 지금 대표님이 신고 있는 신발도 유니페에서 전개한 그린도어 그 플레이보이 슈즈인데, 저는 먼저 얘기해서 푸시하거나 뭐 바잉 하라.
네. 그런 거 아니었어요. 진짜.
먼저 연락이 왔잖아, 이거는.
예, 예. 이거 제가 마음에 들어서 진짜 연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예.
이렇게 해서 갔지만 이 헤인즈는 사실 여기서 코넥 솔루션에서 여기서 전화를 해서 이거 입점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들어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laughs> 아니야, 이거는 그게 아니고요.
아니, 이거는
우리 형이랑 그때 네이버에서 잠깐 미팅 있었는데, 이 형님이 이거 진행한다 그래서, 헤인즈면 당연히 괜찮죠.
그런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약간 그런
예.
거요.
분위기에 휩쓸려서 약간 또 업계 어르신이니까
와, 이거 양방에서 이거 어지럽네, 이거. <laughs> 아니,
매장의 분위기는 이제 어디 하라주쿠에 딱 어디 골목에 딱 들어가면 있을 것 같은 느낌, 그 입구부터 딱 들어와서 느낌은 딱 그 느낌이에요.
네.
맞나요?
약간 그거 노리긴 했습니다.
노렸나요?
네, 제대로 되진 않았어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는 그 느낌이 많이 반영되어 있고, 브랜드 소개나 뭐 대표 상품들, 네.
네. <laughs> 네네네. 네. 취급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는 이제 버즈릭슨이랑 뭔가 이스트로그가 깔린 느낌이네요. 갑자기 <laughs> 이스트로그가 깔린 느낌인데, 이거는 제가 의도한
갑자기 이스트로그가
그렇지.
건 아닌데 저희 스텝이 이게 갑자기 문어가 생각이 <laughs> 네.
좀 이동기 팬인가 보네요.
이동기에 또 뒤에서 또 이게 촬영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 조작은 그러니까 조작했나?
뒤에서 따로 연락하는 거 아닌가?
<laughs> 의심해봐야겠는데.
따로 연락하는 것 같은데요.
네.
제라도라고 요즘 약간 신성
그치.
네.
뭐랄까 이렇게 막 떠오르는, 그쵸?
네, 그렇죠. 맞죠. 예, 지금 청바지 쪽, 예, 청바지 쪽에 인기가 많고 그래서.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막.
젤라도는 그 소위 말하는 오사카 5? 예, 그 원래 예전부터 하셨던 그 이제 나쁘게 말하면 그 일본 데님 고인물들 말고 이제 여긴 newcomer라서 그쪽 분들이 약간 이제 야, 니 감히 너네가 막 어딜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그런 거 있습니다. 그 꼰대 마인드죠.
그죠?
그 꼰대 마인드 계승한 애가 이제 조성웅이고.
그치. <laughs> 조 대표 오늘
<laughs>
사실은 이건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정말 되게 엄청 업계에서 친한 사람들이고, 여기서 되게 놀라운 거는 김성훈 대표랑 우리가 이렇게 말을 터놓고 친하게 지낸 지 몇 주 안 됐어요, 사실은.
네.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한 달, 한 주, 그쵸, 그쵸.
몇 달 된 거지, 몇 달.
예, 맞아, 맞아. 그 전부터 다 알고는 있었는데,
몇 달 된 거예요. 조성훈 대표가 저의 그런 가재스러움, 이런 청정수 라이프스타일을 지지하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물을 들일까봐 저를 중간에서 못 만나게 했어요.
<laughs>
조성훈 대표가. 굳이 만날 자리를 만들진 않았던 거지.
그랬었지. 그거 맞아요. 예.
스탠다드 캘리포니아가 있습니다.
어제 마침 들어왔어요.
아, 네.
스탠다드 캘리포니아가 일본에서 이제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데,
네, 스탠다드 캘리포니아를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
예, 여기가 좀 일본에서 아메카지 하면 너무 이렇게 막 너무 옛날 거고 막 너무 막 진하고 막 깊이 파고들고 막 이러는데 스탠다드 캘리포니아가 딱 뭐 한 8, 90년대?
막 저 진한.
되게 실용적인 아메리칸 그 그냥 공산품 같은 옷을 잘 재현해내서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딱 그 정도 수준으로.
약간, 네.
그렇다고 가격이 그렇게 막 엄청 싸진 않지만, 근데 그 맛은 잘 냅니다.
Adult street 느낌이 좀 있어서
약간씩 이렇게 바잉을 살짝살짝 이제 비껴나가는.
이런 게 있고요. 좀
사실 아메카지 기반의 편집샵이 유명한 데가 몇 군데 있잖아요. 각각 바잉하고 이제 주력 브랜드들이 살짝살짝 다르게 하면서 해야지 사실 소비자분들도 와서
조금씩 다르죠. 예.
재밌지.
조스게러지도 갔다가 블루스맨도
이건
그렇죠.
갔다가 뭐 여기 네스트도 갔다가.
버즈릭슨? 버즈릭슨?
네, 맞습니다. 버즈릭슨.
버즈릭슨.
버즈릭슨도 생각보다 볼 때가 버즈릭슨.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네. 네, 버즈릭슨이 승인을 그걸 좀 엄격하게 해요.
많이 안 해줘서.
예.
여기 이제 밀리터리 베이스인데 토이스 맥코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덜 빡셉니다.
네, 네. 맞아요. 좀 그런 느낌이죠.
좀 꽤 하는 다이마류가 엄청 많네요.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있는. 제가 예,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이건 이제 콜린본데, 예.
폴림보네.
요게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 좀 이제 인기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죠? 폴림보가 그 만듦새에 비해서는 가격이 되게 괜찮아요.
맞아요. 오카모토 상에 인정하신 쪽이어가지고, 예.
이것도 멘트 노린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 거 아니고, 근데 일단, 네.
이게 오카모토 상이면 사실 일단 그냥 green light.
이제 저희가 근데 저희, 그쵸, 그쵸. 근데 저희 샵에 이제 red light, green light가 약간 있잖아요. 그 오카모토 상이 안 좋아하는 쪽, 좋아하는 쪽이 있어서.
오카모토 상이라는 거 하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네. 그런 거, 아, 그렇구나.
토이즈
네.
맥코이 창업자.
맥코이를, 그 과거에 그
예.
리얼 맥코이, 예, 원 소유주였죠.
뭐야 리얼 맥코이를, 그쵸, 원 처음에
예.
했다가 이제 토이즈 맥코이 다시 만들어서 나오신 그분이 오카모토 상인데, 일본 밀리터리 복각계의 어떤 그냥 그 신이죠.
만드셨던 분. 복각에.
그쵸. 네, 맞아요.
창시자 같은 느낌이지.
예. 정확하게 아메카지를 만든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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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사람 중에 한 분이죠. 밀리터리 계열에서는 거의 뭐 조상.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런 개념인 거죠. 화이트집이 되게 두껍다.
원단을 두꺼운 걸 쓰고 가격도 얘네도 괜찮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네, 비싼데.
괜찮네요. 20만 원.
이거 블랙 하나 가나요? 요즘 블랙 좀 시크병 걸려가지고 까만 거 좋아한다고 우리 저희 회사 직원들이 친구들이 놀리고 이래놓고 내가 까만 거 입었네.
블랙은 지도 블랙 입으면서 요즘에 자기가 먼저 블랙을 해야 될 것 같아 막 이러면서 거들떠보지도 않다가
<laughs> 네. 그쵸.
아니, 봄이었는데 왜 갑자기 형 블랙을?
그냥 그 뭐랄까 이제 조금 약간 청정수를 넓히고 있으니까 이제 좀 다른 시각.
청정수를 넓히는 게 아니라 이제 더러워지는 거지 물이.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 스탠다드 캘리포니아 이런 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이제 스트리트랑 정통 아메카지에 딱 중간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더 가면 이제 슈프림 뭐 스투시 일로 가는 거고, 근데 그 가기 직전이거든요.
네. 맞아, 맞아요. 네. 그쵸, 그쵸.
스트리트 캐주얼 입기에는 조금 이제 나이도 있고 좀 창피하다. 근데 나는 그래도 아메리칸이 좋아 하는 저희 또래 아저씨분들, 네, 추천드립니다. 요게 이렇게 막 너무 애같이 않은 입었을 때 딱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것도 보면 이제 크리스피 크림,
그치, 그치.
네, 그런 거 오마주하는
네, 크리스피 크림 로고 오마주해서 여기 보면은 약간 밑에 디키즈 그냥 입고 쉽게 편하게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게 좋아요.
맞아요. 예.
종류를 많이 수입을 하시네요.
아, 욕심쟁이네.
예. 없는 거보단 낫지 않나.
아, 물론 그렇죠.
네.
어우, 많다.
근데 이게 스웨뉴를 이렇게 많이 바잉하는 것도 쉽진 않은데 사실은.
샵 규모에 비해서는 좀 많이 갖다 놓은 편이죠.
그러니까 비중이
저희 이제 샴브레이 이렇게, 네.
네, 여기는 또 이렇게 쫙 샴브레이. 여기 되게 이렇게 그 카테고리별 DP네요, 여기는.
네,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브랜드별로보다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내 자세가 너무 공손해.
네, 너무 공손한가요?
원래 본인 캐릭터들.
그렇다고 내가 형 볼 때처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아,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더 나아요, 진짜.
아, 그래? 진짜?
편하게.
버즈릭슨 샴브레이
편하게, 편하게.
네네.
80년대. 이거 이제 저희가 나도 이거 두 장 있어.
이거 난 두 개나 있어. <laughs> 이거 두 장 있어.
세 장이, 아, 세 장 있어, 세 장.
맞아.
이거를 옛날에 너무 좋아가지고 가격도 괜찮고 사서 막 입고 또 사고 막 이랬거든.
맞아요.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어.
아,
아, 그래.
네, 제가 우리나라에서 19만 원 정도.
지금 얼마예요?
제가 근데 11만 원부터 판매를 했었는데,
그지, 만원대 초반이었는데.
그때부터 맞아, 맞아.
네,
그래도 괜찮은데?
여전히 굉장히
네, 여전히 괜찮은 편이긴 해요.
비싼 거는 막 30만 원씩 하니까요.
워낙 기본 저 해군 샴브레이 그 스펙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오슬로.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이제 오버슬로우 제품이에요.
이건 오버슬로우고.
슈가케인도 있네.
네.
이 슈가케인도 되게, 예, 만든세에 비해서 가성비 좀 좋다고, 예, 있고.
좋죠. 네, 인정. 저도 간단한데 되게 가격도 좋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슈가케인.
네.
이런 거 이쁘지?
보면은 카지노 스트라이프예요.
그러네.
예. 포커가 와바시가 돼 있어서.
네. 자세히 보면 스페이드랑 하트랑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게 쇼핑하기 좋게 해놨네요.
그런가요? 노력은 했는데.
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걸어놓는 게 좋은 것 같아.
네, 저는 근데 브랜드에 대한 편견을 좀 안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긴 있어서.
아, 좋아요.
네.
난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우리나라 편집샵 가면 그 행거에다가 브랜드명 걸어놓고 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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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제 이렇게 해놓은 그 우리 지인 대표님들이 보면 좀 기분 나빠하실 수 있는데,
네. 네네. <laughs> 근데 저도 한 가지 브랜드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프리일러스.
네.
<laughs> 네, 그건 자기가 하는 거니까.
네, 네.
브랜드를 개념에서 쇼핑하시는 분들한테 그게 더 편할 수는 있는데, 사실은 여기는 장르적으로 통일돼 있고 한 장르잖아요, 어차피.
네. 맞아요. 네.
그냥 그 아이템별로 비교해서 보시는 재미가 또 있는 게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또 코치 자켓들을 싹 모아놓고.
제가 좋아해가지고.
역시 나는 스탠다드 캘리포니아를 좋아하나 봐.
아, 형은 이쪽 감성이 좋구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네.
또 그때 동기처럼 약간 은연중에 푸시하는 걸 수도 있어. 이렇게 뭐 약간 상납하라고.
나 요거 마음에 든다.
그런 분위기인가?
나는 스탠다드 캘리포니아 좋아한다 들었지?
형.
이런 느낌 알지?
양말이라도 하나 이렇게 꽂아드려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보면으로.
네, 여긴 또 이제 자켓이 쩌라락 있죠.
데님 자켓들 위주, 네.
네.
이거는 그러네.
아, 봉크라 있네, 여기.
네. 봉크라도 지금 인기가 많아서 작은 사이즈만 나왔을 거예요, 아마.
봉크라 인기 좋습니다. 네.
네.
근데 풀 카운트가 인기 더 있지 않아요?
사실 뭐 절대적인 개수로는 풀카운트가 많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서드가 있네, 그래도.
네.
이거는 그냥 퍼스트, 세컨이 그냥 우리나라 씨가 말랐던데.
그쵸. 근데 서드는 아직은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예, 그쪽으로 넘어가진 않았더라고요.
카운트는. 그지. 이럴 때 서드를 입으십시오, 여러분.
네.
이게 아메카지를 좋아하시면, 네, 좋아하시면 일단 뭐 보통 퍼스트 대전 모델, 세컨
서드.
맞아요.
이거 안 입으면 뭔가 좀, 아, 쟤는 잘 모르는 애 같아. 약간 이런 또 분위기로 막 몰아가는 느낌인데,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서드 한번 딱 입어주시는 그런.
일본에서도 온데 이제 많이 이제 올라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뭐.
<laughs> 여기 좀 찍어주세요.
네. 저희가 그전
여기 오면 쇼핑하느라고 방송할 생각 잘 안 하고.
아, 이거 보여드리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이게 세컨입니다. 이게 세컨인데 이건 이제 물 빠진 버전.
얘네들은 또 이 워싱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한테마다 이름을 다 줘줘요. 뭐 15온스에서 워싱 나오면 Fear of Dark, 13온스 원단, 어제 오리지널 원단인데 그거는 이제 다트포드, 아니면 More Than Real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름을 또 붙여줘서.
이게 워싱된 거랑 뭐 one wash 버전이랑 어떤 게 더 잘 팔려요?
네네, 그런 식으로. One wash가 더 많이 팔리긴 하는데, 예.
아, 진짜? 오, 되게 특이한데?
왜냐면 다트포드는 이제 가격이 많이 올라가요. 예, 예.
비싸서. 그래도 워싱이 더 먼저 확 땡겨지지 않나?
이제 근데 데님 자켓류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바지는 네, 예, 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런가?
요게 퍼스트예요. 요게 퍼스트인데
그러니까 원래 데님은 그냥 원래 상태에서 입어서 물을 빼는 게 그 과정이 재밌는 건데, 빨아놓은 거 보면 예쁘니까 되게 오래돼 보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는 분위기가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제일 맞아, 맞아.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
네, 그렇죠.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청바지는 키우는 거다. 네, 키우는 거다.
요건 제가 만든 겁니다. 네, 거의 10년 가까이 입었던 옷인데 이건 이제 프릴러스의 대표적인.
이게 뭡니까 얘는? 본인 딱 무릎 위치랑 본인의 생활 습관이 담겨 있는 상태로 이제 빠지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자기, 예, 예.
물이 이렇게.
그쵸, 예.
생활 습관 좀 볼까?
여기에 뭔가를 많이 넣는다 지금.
<laughs> 그쵸.
아, 여기를 많이 넣네.
<laughs> 지갑.
오른쪽 궁뎅이에 지갑을 넣는다.
여기다 뭘 좀 넣고, 여기에 뭔가 손을 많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보다.
여기는
전화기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네.
아, 근데 이런 거예요, 진짜로.
<laughs>
진짜
아, 이게 무슨 일이 아니고 진짜라니까.
네.
여기가 이제 honeycomb이라고 보통 하는데 honeycomb이 많이 생기진 않았네.
네. 네, 저도 이제 그쵸.
주로 서 있었나 보네.
그때는 이제 많이 서 있던 이렇게 손님 응대하고 이런 게 많으니까.
그리고 보면은 약간 왼쪽 무릎에 손을 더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
그리고까지?
왼쪽이 더 빠졌잖아.
무릎을 이렇게 굽나? <laughs> 그지?
그쵸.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끌어서 이제 도와드리니까.
아, 여기를 많이 굽네.
예, 예.
더 빠졌잖아요.
무섭다. 무서워, 이거.
딱 나오는데 뭐.
프로파일링이 되고 있어.
여기는 이제 또 이 그 약간 요런 밀리터리들
밀리터리 계열 쪽.
밀리터리.
네.
여기 그냥 왕도 아이템들이죠. 이런 것들은.
네. 이게
전 이거를 오리지널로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필드 파카 51보다 이게 그 멋은
네.
Dressy하죠.
더 있는 것 같아. 이게
맞아요. 그렇게 돼 있고, 근데, 맞아요.
이렇게 되니까 dressy하죠. 그래서 이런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멋있어.
근데 이거를 그렇게 인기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그러더라.
대부분 다 그 이제, 예, 그거를 입으려고 그래요. 필드 자켓을.
이거.
맞아요, 맞아요.
예. 예,
M65를.
네.
이걸 M65 필드 자켓을 입으려고 그러는데, 요게, 이게 원형이잖아요.
51이란다. 65.
여기서 이제 파생돼서 이렇게 간데, 예.
여기서 이제 간 거죠. 시간이 지나서 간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2차 대전이고, 요거는 베트남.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재밌는 거, 여기 특징. 이게 이제 M65는 저 칼라에 여기다가 이제 후드를 넣어서 이렇게 지퍼로 해서 갖고 다니잖아요.
후드 스냅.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열고서 빼면 되는데, 이제 얘는 이거의 철부탁식이에요. 좀 불편했겠지 아마. 재밌는 게 요 견장 버튼에다가 얘를 이렇게 탈부착하는 거라서 좀 복잡해, 이거 끼려면.
맞아. 근데 대신에 이게 좀 디자인적으로는 괜찮아지는 거죠. 네, 버튼이 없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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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보면 멋있어요.
네.
이거 멋있는데.
이것도 없으면 하나 가세요.
형님 돈 많이 쓰시겠네?
아.
눈에서 갑자기 살기가 보여.
지금 약간 지금 방금 표정 나도 눈 봤어.
그죠, <laughs> 그죠.
왜 항상 나는 얻어맞고 돈 쓰는 이런 캐릭터인 거지 항상?
형이 약간 친숙해서?
사람이 좋아서.
이거는 직접 한 건가요? 아니, 이거 버전이 나온 거야?
아니, 이게, 네.
와, 이거 멋있다.
풀카운트하고 HTC하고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는 모델입니다.
오, 콜라보레이션이 비싸겠네.
예. 저 터키석 요즘에 또 구하기 어렵대요.
아, 근데 아,
저게 이제 벨트에 붙으면 저게 100만 원이거든요. 이 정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정도 가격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laughs> 그냥 빨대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빨아야 되겠네.
그래야죠. 저는 이거 못 빨아.
<laughs> 이렇게 못 빨겠네.
이제 저는 다 손으로밖에 못 박아서 스터드는.
아, 진짜 멋있다, 근데 이거.
네.
멋있네.
멋있다.
그게 이제 그 프릴러스에서 드디어 프릴러스네.
드디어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사실은 이거를
여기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찍기 위해 여기에 왔다.
예.
여태까지 빌드업이었다.
네. 아, 그래?
앞에까지는 워밍업이었다.
어후. 예, 저희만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죠. 지금 현재 독점이고, 네, 프릴러스 생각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올해 4월에 스마트 스토어를 네이버하고 같이 협약을 해서 오픈을 하기로 했어요.
지금 도매 아무 데도 안 줘요? <laughs> 저희 네이버에서 만난 사이거든요.
이미 승인은 끝났고. 아, 네. <laughs> 만난 거 거기서 만난 건 아니지만 친해진 거 거기서 친해진 거죠.
아니죠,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미팅하러 갔다가, 네, 미팅실에서
네네, 그렇죠. 네, 이건 이제 그래서 거기서 출시하고 있는 청바지입니다. 초장면사를 사용한 데님.
간단하게 프리윌러스
웨스트.
웨스트.
데님 라인업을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프릴러스가 시즌 제품하고 퍼머넌트 제품으로 두 가지로 갈라지는데, 거기서 이제 퍼머넌트 제품에서 이 더 베니싱 웨스트라는 레이블로 따로 나눠지거든요. 얘는 이제 데님을 생산하는 전문 레이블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퍼머넌트 라인으로 들어간 얘네들 중에 이제 601XX라고, 얘네는 이제 501이 아니라 거기서 1947, 그다음 아까 봤던 저 워싱 버전, 그다음에 1951, 이거 두 가지가 이제 매년 생산하고 있고 1년에 한 번.
47.
네, 네, 1년에 한 번 생산하고 있고.
4751 두 가지. 저 혹시 이렇게 걸어놓은 거 있어요?
4751은 다 이제 없어요. 프릴러스는 구하기가 어려워서 들어와도
근데 약간 아까부터 말투가 약간 자랑하는 게 <laughs> 그런 게 살짝 느껴져요, 되게.
내가? <laughs> 아, 자랑한 거 없습니다. 저. <laughs> 아니야, 형님. 요거는 이제 그 S 시리즈가 붙어서 대전 모델이고요. 이거는 이제 44년도, 45년도 종전 직전에 만들어진 데님을 복각한 겁니다.
그러면 그래, 이런 게 디테일이 다 있겠네요.
네, 디테일을 그대로 이제, 네, 이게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이번에 그 대표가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여기 보면은.
근데 원래는 이게 대전 모델은 2000을 아무거나 썼어요. 물자
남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아낀다고.
난단을 썼죠, 진짜.
네, 역설적으로 이걸 또 공을 들였어.
네, 그렇죠. 그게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모든 여기 이제 안에 보면 이제 그 재봉의 특징도 다 복각을 했고, 뭐 여기서 이제 단 하나 이 원단이 overspec으로 바뀐 겁니다. 퍼머넌트하고 원단이 다른 점은 이 원단은 이제 경사 이제 위사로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가로시, 세로시인데 세로시를 대부분 한 줄을 쓰는데 세로시를 한 번 더 꼬아가지고 탄성을 높인 원단을 사용을 한다고 해요.
아,
그쪽 말로 의하면 일본에서도 한 대밖에 없는 기계에서 만들어진다, 원단이.
근데 이게 다 너무 다들 그러니까 <laughs> 다 그래?
<laughs> 네, 실제로 프릴러스는 구하기가, 이거 제가 할게요.
다 왜 하나밖에 없고 막 무슨 막 아, 예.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죄송합니다. 네네.
네.
구하기 쉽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혼자 독점이잖아요.
근데 진짜 저희는 근데 수량을 꽤 많이 갖고 오긴 해요, 형님.
이거 봐. 또 은근히 나는 계속 다 판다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노력은 하고 있어요.
심지어 방송 나갈 때 없는 거야 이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미리 사과드릴게요. 원래 고객분들한테 기회가 가야 되니까.
네. 아니요, 저희는 언제든 다 환영이죠.
네. 저희 방송을 보시고 이제 알게 되셨다. 이러면 이제 계속, 예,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그러니까 다음번 입고 때 이제 구입하실 수 있게.
네. 입고 이따 얘기하시죠. 뭐 풋티지 별도라도 몇 개를 좀 이렇게 한다든지.
네.
아, 좋네요. 다른 것도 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버전도 지금 퍼머넌트 라인이거든요. 이 자켓 이것도 꽤 인기가 많아요. 1년에 한 번 생산하고, 오늘 형님 입고 계신 것처럼 이거 초어 자켓이라고 하는데 얘 이거 워크 코트라고 불러요. 실존했던 브랜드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그 라이센스를 얘네가 취득을 해서 이 버튼에다가 이제 같이 똑같이 썼는데 이제 아이언 홀즈라고. 요 디테일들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이 셔츠에도 적용을 해서 똑같이 만들고 있고.
이건 이 디테일은 뭡니까?
워치 포켓.
워치 포켓인데 이걸 이렇게 해놨네.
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워치 홀.
빠지지 말라 그런 건가?
네, 이렇게 한 겁니다.
사실 근데 나는 요즘에는 이게 필요가 없는 포켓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치, 그치. 왜냐면 회중시계를 안 들고 다니니까.
이걸 굳이 이렇게 만드나 싶긴 해.
아카이브니까. 그게 이제 20년대부터 한 50년대의 workwear들.
유니언 스페셜.
이거 색깔을 되게 그 버펄로 체크를 꼭 마치 물이 빠진 것처럼 보이게 하는 색 배열이야.
네, 얘네가 네, 맞아요.
그냥 빨아놓은 게 아니고. 예.
뜨끈뜨끈하겠네요. 안에가 완전
예.
두꺼운 원단. 그게 aviator pants라고 해서 지금 인기가 가장 많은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요게.
왔다 원단,
어제 들어온 거라서 아직 개시는 안 되는데, 네, 그게 이제 cotton drill chino라고 프릴러스가 개발한 원단인데 조금 이 원단을 잘 사용을 안 하려고 그래요.
왔다 원단 그냥 막 네.
원단 봉제가 너무 어렵다고 공장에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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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봉제가 어려워서 바늘이 부러진다. 뭐 힘들어요. 이제 뭐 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바늘이 센 거야, 뭐야?
그러니까.
희한하지 않아? 옛날에는 다 이 원단으로 했잖아.
<laughs> 맞네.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바늘이 부러진다고 사실은 드레이크스도 그 플란넬 셔츠 엄청 두꺼운 거를 이렇게 크레이지 패턴 여러 가지 했던 거가 딱 한 번 나오고 끝났는데 그때 그 공장에서 난리가 났대.
형 말투가 나왔다.
다시는 안 한다고. 그래서 그게 다 그 원단으로 다시는 셔츠가 안 나와. 더 얇은 것만 나오지.
근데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옛날에는 했는데 왜 지금 못하냐.
그러니까 바늘이 나빠진 거야?
네, 그것도 있는 말이에요.
기계가 너무 세졌나? 힘이?
이젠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먹고 살만하다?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러지 않을까?
네, 제가 이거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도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인데 편하고 되게 핏이 좋아서 오카야마산 데님을 사용을 하고 부드러운 데님을 만들고 이런 이제 selvedge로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긴 해요. 트로피컬 컬러로 변해요. 노란색이 되게 연해지고 안에 있는 브라운색이 주황색으로 변하고. 네.
보면은 약간 그런 건가?
변하고 있을 거예요.
데님 만져보면은 그런 되게 빡세게 복각하는 브랜드에 비해서 얇습니다.
네, 맞아요.
가벼운 편이고, 스탠다드 캘리포니아가 특성이 브랜드가 약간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적당하게 하는.
입기 편하게.
일단 여기가 너무 궁금해.
아, 네, 네.
이게 딱 봐요.
이 장이 너무 궁금해 지금.
와, 이거는 뭐야? 산 거야, 만든 거야?
만든 겁니다. 저희,
여기 약간 보물 창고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운데 딱 배치를 했네요.
좀 보여주십시오.
아, 네.
예, 대표작.
가죽 대표 제품.
가죽이요?
가죽.
근데 사실 지금 제일 이제 유명하고 제일 잘 나가는 거 두 종류는 지금 없어요.
가죽, 가죽.
이제 풀러스는 일단, 네.
아, 또 없어. 또 없어.
뭐 다 없어.
근데 사실 풀러스 가죽 자켓은 진짜 구하기가 어렵고 현재 이제 코로나 이후로 왔다가 생산이 잘 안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나는 봉쿠라잖아요. 봉쿠라도 뭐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대표인데 없고, 그다음에 이제 이스트맨에서 만들어지는 가죽 자켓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로드스타라고 해서 더블 라이더인데 그 제품도 지금 현재 다 품절인데 그거는 이제 요번 달 말에 다시 들어올 거고.
이스트맨.
뭐 그냥 없네 그러면.
네, 네, 이거는 이제 파인크릭이라고 이것도 저희가 이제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일본 제품이고요.
있는 거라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말가죽으로 만들어져 있고 엄청나게 많은 가죽 자켓만 만드는 브랜드, 가죽 자켓만.
와, 얘는 좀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네. 근데 그 정도는 사실 얇은 편이고 풀러스는 어마어마하게 두꺼워가지고.
못 움직입니까?
네.
아니, 오늘 입고 오지 그랬어요.
저는 없어요.
없어요?
네.
와, 이 사람 진짜 비즈니스맨이네.
<laughs>
이게 진짜 이렇게 매출을 신경 쓰고 이러면 대표들이 안 입어요.
네.
왜냐면 나한테 돌아올 게 없을 때는 그냥 다 판매를 하거든, 보통은.
네.
근데 저 같은 스타일은 내 거부터 먼저 입고.
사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거 색깔 밝아서 반갑네요, 오랜만에.
네. 요거는 이제 그 실명 복각이에요. 일본 쪽에서 많이 알려진 말인데 실명 복각. 진짜로 이제 이름을 달고서 만들어진 거라서 여기 보면 이제 러프웨어라고 써 있는데, 예, 그 이제 러프웨어 첫 번째, 그러니까 초기 계약, 후기 계약 제품입니다.
러프해요.
1401 P고 27752 제품.
일본의 그런 복각들 있잖아. 그건 실제 퀄은 아니잖아.
그쵸. 그 정도가 overspec이죠.
너무 오버스펙이야, 그지?
Overspec.
그걸 막 어떻게 보면 환상을 가지고서는 더 좋게 만들어 버린 거잖아.
네, overspec. 네, 그쵸. 이거는 이제 실제로 영국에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덕 중에 최고의 덕은 양덕이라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예, 양덕이 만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건 독일군 자켓.
예. 우리 독일군이야.
예, 나치 파일럿이 입었던 자켓입니다. 의외로 또 근데 영국인이 만든 거고요.
아, 그래.
예, 이제
근데 이거는 입고 저기 독일 가면은
계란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독일인들이 많이 사나 봐요, 실제로.
아 정말
예, 독일한테 수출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나 이거 잡혀가는 거 아니야? 이거 입고 다니면? 지금 계절감이랑은 안 맞는데 이제 여기 예, 소위 무스탕.
네. 파인크릭에서 나온 대전 모델을 복각한 horsehide.
네.
이 가죽향. 스트레스 받으면 이거 문 열고 이렇게 숨 좀 쉬면 되겠다, 이렇게.
이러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리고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데 제가 지금 구두가 너무 많으니까 저희 현관에 이게 메인 신발장에 구두가 꽉 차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보통은 이제 신발장 열면 발냄새 나잖아. 근데 내 신발장은 딱 열면 가죽 냄새가 확 나, 진짜. 그래서 그게 되게 어느 순간 괜찮은데?
맞아, 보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 근데
형수님이 뭐라 안 하세요? 집에 그렇게 써 신발이 많으면?
이제 뭐 포기했죠. 뭐. 포기했고.
다 비슷하네요.
이거는 저기네, 빈티지네. 이게 보시면은 아메카지 매장에서 사용하는 이런 그 가구들 다 배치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필수 코스가 됐어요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그렇지. 근데 이거는 사실은 그런 용도로 너무 정확하게 사용되는 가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액세서리들 이렇게 같이 있고, 이태원 거리를 걷다가 갑자기 하라주쿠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네네. 네. 오모테산도?
오모테산도? 오모테산도래.
<laughs> 네네.
오모테산도. 약간 느낌이 다르니까 하라주쿠랑.
바로 옆이니까.
오모테산도는 아닌 것 같은데.
살짝 거기 만나는 지점 있잖아. 오모테산도를 하나주쿠 만나는 지점.
<laughs> 아, 그거 약간 뒷골목.
<laughs> 거기 가까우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거기.
자, 여기 주소.
여기요? 이태원동 녹사평대로 32길에 옵니다. 녹사평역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네.
네, 거기서 금방이에요.
네.
네, 가서 한번 구경 많이 해보시고.
3분 거리?
네네.
놀러 오십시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쇼핑하기 되게 좋은, 네.
네.
네, 한가득이네.
수많은 옷들과, 네.
아메카지 한가득.
아메카지를 좋아하신다면, 예, 오시면 되겠네요.
네.
이미 많이 사실 오고 계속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방문을 해서 그렇지.
아니요.
네. 이 기회 오늘 여기까지.
그렇습니다.
네.
급하게.
자주, 응?
이래야 좀 어색하게 잘 끝나잖아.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너무 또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서 끝내죠.
전 재밌었어요.
네, 끝내고, 예.
네.
다음에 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많이 와주세요.
네.
네, 안녕.